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 스페이스 기어즈 데브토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와. <laughs> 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엠씨 클로이고요.
안녕하세요.
저와 오늘 함께 계신 분은 스페이스 기어즈의 피디님, 그리고 스페이스 기어즈의 스토리와 세계관을 설정하신 작가님을 모셨습니다. 두 분 먼저 인사해 주시고 자기소개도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저희 피디님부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이스 기어즈의 프로듀서 겸 디렉터를 맡고 있는 신혜성이라고 합니다. 어, 스페이스 기어즈의 전체적인 게임 플레이와 방향성을 결정하고 있고요. 그리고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역할도 같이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이스 기어즈의 세계관과 스토리를 작성하고 있는 네, 이슬입니다. 네, 앞에 말씀 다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세계관을 쓰고요. <laughs> 스토리를 씁니다. 네, 이걸로 설명이 다 될 것 같아서. <laughs> 네.
맞습니다. 세계관을 쓰고 스토리를 쓰고. 근데 우리 그래도 스페이스 기어즈를 하시기 전에는 어떤 걸 하셨는지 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피디님은 전에, 이전에 어떤 것들을 좀 게임을 개발하셨는지 설명을 좀 해주신다면.
어, 타이틀명 나와도 되나요? <laughs> 네, 네.
괜찮을 것 같은데 뭐 공중파도 아니고.
네.
<laughs> 네.
일단은 스페이스 기어즈 개발하기 전에는 다양한 회사에서 기획자로 일했고요. 한 십 년 넘게 일한 것 같은데요. 주로 엠엠오알피지랑 엠오알피지를 만들었어요. 한국에서 주로 만드는 장르가 거의 그쪽이라서 선택의 여지가 없었고요. 그 외에도 뭐 레이싱이랑 전략 모바 장르 만들어 본 경험이 있습니다. 아마 뭐 사람들이 아실 만한 게임은 니드 포 스피드 엣지라던가 아니면 네, 로스트 아크라던가 그리고 뭐 지금 개발 중인 뭐 엔씨소프트 프로젝트 티엘 그거 거기에 있다 나왔습니다.
아, 나 좋아. 음.
네. 뭐 게임 업계 들어오기 전에는 게임 잡지사에서 공략 필자를 했었어요. 그래서 게임 업계와는 연을 꽤 길게 가져간 편입니다.
음. 우리 작가님은?
네, 저도 게임 기획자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약간 헛내기라고 할 수 있는 오 년 차고요. <laughs> 새내기는 아닌데 <laughs> 그렇다고 네, 아무튼 경력을 쌓아가고 있는 오 년 차 기획자고요. 그러니까 원래 게임 기획으로 시작을 해서 뭐 제가 주로 했던 건 컨텐츠 기획과 스토리 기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계속 해오다가 어, 좀 더 스토리 쪽의 비중을 이제 갖게 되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스토리 게임 위주로 기획을 하고 이제 출시도 했었습니다. 네, 그 이후에는 이제 예, 웹소설도 <laughs> 작성을 했었고요. 네, 그런 글을, 글, 글을 위주로 좀, 네, 일을 해왔습니다.
우리 슬 작가님은 프로 작가이기 때문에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얘기를 해보고 <laughs> 싶어요.
네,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요새 개발하시느라 힘드실 텐데, 물론 이 질문을 갖고 왔는데 요새 그냥 게임 개발 말고도 혹시나 개인적으로 좀 꽂혀있고 좀, 좀 생각하고 있는 거나 이런 게 있다면 뭐가 있을지, 일도 좋고 취미도 좋고.
좀 아이스 브레이킹 할 겸.
아, 그래요? 네.
네, 진짜 내가 꽂혀있는 거.
저는 과학에 꽂혀 있습니다.
아.
<laughs>
아, 너무 이거 정해진 답변을 한 것 같은데.
네, 이거는, 네, 이건 좀 그렇긴 한데 일단 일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사실 진짜 과학 관련된 영상을 많이 찾아보고 있긴 하고요.
예.
그, 왜냐면은 그게 어쨌든 업무에 녹아들어 있어가지고 유튜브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다들 아시는 궤도님 그 안될 과학 그 영상이랑 그 이거는 대표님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보고 있는 리뷰엉이 이제 영화, 영화랑 같이 하시, 하는 그 유튜브 보고 있고, 음, 그리고 저는 요새 운동에 꽂혀 있습니다.
유명해. 맞아요.
취미로는.
어, 무슨 좋아하세요?
네, 요새, 요새 피티를 받고 있는데, 네, 아주 그 스트레스 받으면 무게 칠 생각에,
어. 멋있다.
아, 난 이제 운동, 이제 일 끝나고 가서 무게를 칠 것이다. <laughs>
개발자로서 되게 건전한 취미를 갖고 계십니다. 예.
체력이 중요해요,
네,
네, 건강
개발자도.
그럼요.
중요하죠.
맞아.
네, 그러고 있습니다. 혜성님은요?
네, 저는 저도 좀 재미없는 답변인데 일이 바빠가지고 다른 활동을 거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개인적으로는 프로젝트 인원이 많아지면서 관리에 좀 어려움을 느끼기 시작했거든요.
음.
그래서 피엠피 강좌 들으면서 자격증 준비하고 있습니다. 올해 목표로 삼고 있는데 바빠서 가능할런지 모르겠네요.
음.
열심히 강의는 듣고 있습니다만.
음. 자격증을 따시려고요?
네, Project Management Professional 자격증이고요.
어떤 자격증? 아, 그런 게 또 자격증이 있군요.
네, 미국에서 발행하는 건데 일단 사실 자격증을 따는 게 목적이라기보다는 지금 어 약간 이제 사람이 저희 프로젝트가 사십 명이 이제 넘어갔거든요.
음.
그래서 관리가 예전에 소규모일 때보다는 좀 확실히 난이도가 올랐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런 걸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하다가 학습에서 좀 답을 찾으려고 공부를 하는 중입니다.
음. 음.
근데 가능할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너무 다들 일도 취미도 열심히 거의 자기 개발까지. 어, 너무 저는 사실 하는 게 <laughs> 너무 존경스럽고요. 이제 조금 그러면 이제 아이스 브레이킹도 했겠다. 요새 이런, 이런, 이렇게 살고 계십니다. 우리 피디님과 작가님은 이렇게 살고 계시고, 저희 게임 얘기를 조금 해볼 건데, 어, 저는 사실 우리 게임의 세계관이 굉장히, 어, 특별해 보이는데, 또 게임 유저들한테는 또 익숙하기도 하고, 또 영화나 서브컬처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되게 익숙한 또 세계관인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작가님이 오셨기 때문에 저희 세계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화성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게임이지만 그 앞단에 히스토리가 있습니다. 결국 저희는 인간은 결국 달을 넘어서 화성을 개척하기 위한 이제 그 목적을 갖고 향하거든요. 이제 화성으로. 네, 저희 세계관에서는 십만 명의 이제 사람들이 화성으로 향합니다. 이제 그곳에서 이제 미지의 존재라고 하는 이제 레드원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레드원이 퍼뜨린 에이아이 바이러스, 에이아이 바이러스에 의해서 이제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거죠. 모든 기계들이 다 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서 이제 사람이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만 명이 이제 화성에 왔고 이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어, 백신을 발- 개발하지 못해가지고 다들 이제 좀 처참하게 무너진 그 와중에 이제 지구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네들이 자기네들 이제 지구와 달을 지키기 위해서 화성을 폐쇄합니다. 그래서 이제 화성에 있는 사람들과 지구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세력이 둘이 나눠지게 되고요.
음.
이제 이후에 이제 한참 시간이 흐르고 이천백 년 이제 저희 게임의 배경이죠. 이천백 년에 이제 에이아이 백신을 개발하고 화성이 다시 재개방 재개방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스페이스 기어즈의 시작이 딱 되는 거예요.
네.
재개방된 화성에서 살아남아라.
맞습니다. 네. 그래서 유저가 이제 용병으로서 하는 거죠.
그래서 mech들을 데리고 화성을 개척하고 거기에 있는 그 아직 미지의 바이-, 바이러스 세력과 싸워야 되고요. 이런 세계관에 대한 설정으로 이어지면서 이런 세계관에 대한 설정이 저희 피브이나 피브이피에도 녹아들 것 같긴 하거든요. 어떻게 좀 녹아들었을까요?
네, 피브이랑 피브이피 쪽에서 이제 배경이 되는 전장이 이런 스토리들과 연관되어 있고요. 여기서 나온 적대 세력이 레드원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데, 어, 피브이에서 막 우글우글 몰려오는 적들이 레드원 세력이 될 거고요. 피브이피는 이제 레드원과는 약간 별개로 어, 경쟁하는 다른 플레이어들과 이제 자원을 놓고 경쟁하거나 아니면 뭔가 보상을 놓고 결정, 경쟁하거나 하는 식으로 엮여질 것 같습니다.
이게 세계관 또 알고 하는 거랑 모르고 하는 거랑 또 되게 차이가 있을 것 같더라고요. 게임 딱 처음에 시작할 때. 그래서 지금 해, 세-, 게임의 세계관 전체적인 설명을 해주셨는데 저희 지금 유저분들이 되게 칭찬 좀 해줬던 게 mech에 대한 멋짐을 되게 많이 얘기해 주셨어요. 아트 되게 멋있다 얘기해 주셨는데 이 mech도 각각 이 mech 제조사에 대한 설정이 있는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되게 재밌는 히스토리들이 있는 것 같아요. mech별로. 그것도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mech는 저희 일단 기- 지금 대표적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제조사는 이제 메탈리코, 하이브, 퓨처릭스라는 세 개의 제조사가 있고요. 이 제조사들은 일단 각자 네, 히스토리와 그리고 대표, 지금 현재 누가 이제 대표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이들의 철학 신념은 무엇인지 이런 게 좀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메탈리코는 좀 단, 철강업과 중공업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있는 이제 제조사입니다. 이제 이름 이제 이런 주력 사업에서도 느껴지다시피 굉장히 단단하고 튼튼한 내구성을 이제 대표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게임에서는 디펜더라고 디펜더 이제 mech가 이제 이쪽 회사에 이제 속해 있고, 네, 맞습니다.
음, 정말 단단하고 크고 육중한.
예.
음.
그런 느낌이고, 제가 알기로 베헤모스라는 그 mech가 공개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친구 역시 이 mech 역시 이제 메탈리코 제조사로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하이브는 어, 조금 완전 반대되는 느낌입니다. 그 하이브는 완전 휴머노이드 타입의 얇고 빠른 그런 mech를 만드는 곳이고요. 여기 회사의 주력 사업은 이제 양자 컴퓨팅과 인공지능 이쪽 양자 통신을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퓨처릭스는 군수산업 전반을 다루고 있는 회사여가지고 무기에 특화되어 있다는 이제 설정이고, 어, 좀 이제 탱크나 아니면은 이제 좀 궤도바퀴, 어쨌든 그 탱크의 같은 계열인 궤도바퀴 그런 mech들이 좀, 어, 메탈리코랑 다른 점이 있다면 이쪽은 조금 더, 어, 투박하다? 투박하고 큰 어떤 군수 무기 같은 느낌이 드는, 그래서 아마 육중한 멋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그래서 사실 이제 제-, 이거는 좀 제가 이제 설정을 잡으면서 생각, 생각했던 건데, 메탈리코랑 하이브 제조사가 사이가 안 좋다는 내-, 은근 그런 설정이 있습니다. 왜냐면 메탈리코는 어쨌든 인간을 위해서 싸운다라는 느낌이고, 하이브는 자신애들의 그런 지식 욕구를 이제 에이아이에 담아서 에이아이를 잔뜩 활용해도 우리가 이제 얘네를 약간 좀 활용해서 좀 더 좋은 이제 기술을 계속 발전시키겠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어가지고 좀 둘이 사이가 안 좋다라는 그런 <laughs> 설정을 넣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아니 로봇이 겉보기에도 지금 차이가 확 나잖아요. 그럼 하이브에서 있는 그 로봇들이 스토커 그런 의미로 보면 되는 거죠.
네네네. 아, 네, 맞습니다. 아, 예, 예.
음, 퓨처릭스는 그러면은 대표되는 메크가
그 지금 나온 것 중에서는 네, 그 어, 터미네이터도 개봉되었나요? 오, 오, 올라갔나요?
터미네이터 오픈되는 아닌 것 같, 아직
오픈됐나요?
근데 지금 공개 안 된 거 없을 거예요.
오픈됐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이것저것에서 다
다 공개.
네, 이레이저, 뭐 터미네이터, 워보이, 네, 이런,
이제 예, 공개돼가지고.
그, 그런 친구들.
네, 그런 친구들. 네, 이제 각, 방금 설명드린 거에 가장 부합하는 건 이제 터미네이터겠네요. 네.
요 mech company가 잘 조금 발전이 되고 유저분들이 여기에 좀 몰입을 하면 나름 스타의 종족이나 아니면 어떠한 이런 쪽으로도 좀 몰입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그러면서도 어쨌든 저희는 mech를 잘 여러 가지를 활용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다양하게 활용하면서 사실 전술을 펼치다 보니까 이런 걸 알고 또 로봇을 또 만드시는 것도 좋은 소소한 재미가 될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러면 저희 mech 얘기 나오니까 쭉 이어서 하면은 요거 mech에 대한 설정, 뭐 그리고 혹은 개발, 그리고 어떠한 무기를 가지고, 갖고 있는 어떠한 mech가 필요하다, 이런 아이디어는 좀 어디서 왔는지 두 분 한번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만, 게임 회사에서 만드는 프로세스랑 살짝 다른 면이 좀 있을 거예요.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게임 아까 전에 설, 설명드린 mech 제조사 디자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그걸 기반으로 지-, 제작을 들어가는데요. 어, 전투 포지션에 맞게 초기부터 기획해서 개발하는 케이스도 있고요. 그냥 컨셉 아티스트가 굉장히 자유롭게 상상력을 발휘해서 제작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진 컨셉을 가지고 나중에 전투 포지션을 붙이는 경우도 있고요.
음.
사실 이런 케이스는 일반적인 게임 회사에서는 많이 사용하지는 않는 방식일 거예요.
음.
처음부터 기획부터 탄탄하게 가는 방향이 있을 건데, 근데 저희가 mech concept artist 한 분이 완구 회사에서 로봇 디자인을 하던 경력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창의적이고 재밌는 mech들이 많이 나와가지고요.
음. 어. 음. 음.
그 컨셉을 보고 픽하는 방식으로도 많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 컨셉을 보고 픽해서 실제 개발된 mech가 있나요?
지금 현재 라인업 중에서는 없고요.
음.
앞으로 나올 라인업 중에, 그러니까 얼리 액세스까지 예정되어 있는 라인업 중에서는 꽤 있습니다.
음. 음. 음, 나중에 나오면 그분도 한번 저희가 팟캐스트에 모셔가지고 <laughs> 완구회사에서 로봇을 <laughs> 되게 재밌는 이력인 것 같아요. 우리 작가님은요?
저는 이미지를 많이 찾습니다. 저의 동반자 핀터레스트.
음. <laughs> 중요해요.
<laughs> 네.
눈에 보이는 것 중요해요.
그러니까 저는 약간 이미지를 보고 어, 좀 스토리까지 생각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이미지를 가장 먼저 찾고요. 어, 그 이미지를 이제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그 제조사에 각자 맞는 그런 디자인에 좀 이입을 해보고 얘한테 이제 스토리를 입히는, 네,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미지, 이렇게 시각적인 게 우리 작가님 영감을 또 드리는 거군요.
네, 맞아요. 네네.
네. 그리고 저희 맥, 그래서 지금 일단 세계관 얘기했고 저희 유저분들이 관심 많이 가져주시는 mech에 대해서 얘기를 또 해봤고, 우리 이, 이 팟캐스트가 디스코드에 일단 먼저 공개가 되거든요. 음성 방송으로 저희가 송출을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디스코드에서 계신 분들이 한 사백 명 정도 지금 저희 유저분들이 계세요.
네.
그동안 테스트 거치면 저희 소중한 우리 유저분들이 계신데, 디코에 요즘은 조금 게임 테스트 기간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활동이 뜸하시긴 한데 유저분들이 가끔 들어오시나요?
네네.
디코에서 들어와서 동향도 보고.
네, 열심히 모니터링 하고 있고요. 뭐 지금 약간 뭐 활동이 많, 많지 않다고 얘기하셨는데 최근에도 의견 주셔가지고 예, 예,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맞아요.
특히 자유토론방이랑 건의사항 열심히 보고 있고요. 가끔 보면은 이분들이 유저가 아니라 실제로 개발 직군에 계신 분이 좀 디테일하게 건의 주신 것처럼 전문적인 의견도 많이 주세요.
음. 음.
그래서 어, 개발 일정상 넣기 힘든 항목 제외하고는 대부분 개발 목표에 반영해가지고 열심히 의견 반영하고 있습니다.
저, 저희 그, 그 디코에서 보신 것 중에 좀 기억에 남는 피드백이나 의견이 좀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음, 요거는 가장 많이 나온 의견이기도 하면서 개발팀의 숙제 같은 게 하나 있어요. 일단 게임이 스노우볼이 가-, 강해가지고 역전이 힘들다는 의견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그거를 개선할 수 있는 안도 여러 개 주셨어요.
음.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저희가 몰라서 그런 건 아니고 공개 때부터 인식하고 있고 조금씩 개선하고 있어요. 근데 해결이 쉽진 않아서 밸런스 담당과 이제 열심히 방법을 찾아가지고 런칭 전까지는 꼭 해결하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또 기억에 남는 거는 거대 로봇을 요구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거대 로봇은 어, 총괄 피디님을 비롯해가지고 내부에서도 바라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음.
이거는 아마 시기를 확정 지을 수는 없지만 반드시 들어가게 될 것 같습니다.
거대 로봇이 진짜 큰.
네, 지금 소형, 중형, 대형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데 이거 말고 이제 뭐 길드 단위로 건조를 해가지고 그 되게 대형, 초대형 로봇을 만들다거나 하는 식으로 사실 이게 로망이 좀 섞여 있는데 이 부분은 업데이트 스펙으로 예정하고 있습니다.
음, 음.
슬림도 혹시 기억에 남는 피드백 디코에서 보신 거 있으세요?
제가 지금 저 거대 로봇을 얘기하려고 했는데.
네.
<laughs> 네, 왜냐면은 이제 저도 어쨌든 그 로봇 하면은 제일 먼저 생각나는 그런 이제 레퍼런스들을 많이 찾다 보면은 아무래도 퍼시픽 림이나 막 그런 이제 어, 트랜스포머 같은 곳에서 이제 굉장히 멋있고 잘생긴 그리고 그런 mech들이 나오잖아요, 로봇들이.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그걸 보고 아, 우리도 언젠간 만들겠지 라는 걸 이미 뭐 다 이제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부분도 있고, 저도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저 이 함께하는 그 이제 인원, 네, 네, 실장님과 함께 이제 얘기를 많이 나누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앞에 혜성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이미 기획 들어간 것도 있고 나올 예정인 로봇도 있어가지고 이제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조금 더 욕망을 넣어서 더 멋있는, 더, 더 센, 강력한 그런 이제 로봇들이 나올 수 있도록, mech들이 나올 수 있도록 이제 기획을 설정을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음. 음. 더 멋있는. 그럼 거대 로봇이 나오면 그 거대 로봇의 제조사는 퓨처릭스일까요? 아니면?
어, 그럴 수도 있고요.
음.
근데 전 뭐 다른 신규 제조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 디자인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음.
원래 옛날 그 초기 기획 자체는 유저들이 제조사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네.
맞아요.
건조한다 뭐 이런 식의
응, 응, 응.
아,
설정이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직. 예.
아, 그런 아이디어도 있었던 걸로.
네네.
그래서 저희가 그래도 이제 사실 요새 저희가 바쁘, 바쁘시거든요. 사실 우리 개발자님 되게 바쁘고 게임 정말 많이 지금 개선하고 개발하고 많이 하고 계신데 특별히 시간을 내서 나오신 김에 그래도 지금 게임이 어떤 부분을 신경 쓰면서 좀 개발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조금 달라진 점으로 다음 테스트 때 좀 보여드리고 싶다 하는 게 있다면 자유롭게 한번 얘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은 일단 스팀 넥스트 페스티벌까지 편의성 관련 그 건의사항들이나 그 의견이 많이 나왔어요. 이거는 저희가 시간이 모자라서 못 들어갔던 부분이 있어서 어 아마 다음번 플레이 테스트 때는 이런 문제 없도록 그 철저하게 좀 편의성 부분 개선해서 나갈 예정이고요. 그리고 스팀 넥스트 페스트가 끝나고 설문조사를 받아, 받고 이제 동향 파악도 좀 했는데요. 피브이를 원하시는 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음.
그래서 기존 피브이 모드 개발 방향성이 좀 조금 달라졌어요.
음.
그래서 원래 피브이 모드가 단순히 보상 얻기 위한 심플한 모드였거든요. 근데 이제 순수하게 재미를 얻을 수 있는 모드로 승격을 시켜서 피브이피랑 동등한 모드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브이피보다는 좀 가볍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으면서 깊이 있는 게임성을 갖추도록 좀 노력하고 있고요. 이거는 다음 플레이 테스트 버전 때는 테스트 해볼 수 있도록 모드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음. 음.
그 전에 아마 사내에서 먼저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음.
피브이가 달라진 모습을 저희도 기대하면서 또 유저분들께 테스트 때 또 보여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여기에 저도 한 가지 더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뭐 세계관 설명드리면서 뭐 십만 명이 화성으로 갔고 고립됐고 이제 뭐 그런 얘기들 드렸는데, 그러면서 이제 세력이 갈라졌다고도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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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세력마다 각각의 특징을 갖고 있는 그런 건축과 그런 건축 양식과 그런 이 세력만의 그 기술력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그런 것들이 이제 피브이 모드 맵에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현재 열심히 지금 네, 아티스트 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진행 중입니다.
어.
그래서 좀 더 풍성하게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음. 플레이하면서 맵을 보면서 또 다양한 것들을 같이 보면서 음.
네, 아마 스토리도 유추하는 재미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것들이 나오면 너무. 그래서 저희 지금 디스코드에 계신 유저분들, 그리고 저희 트위터를 팔로우하고 계신 유저분들, 글로벌 유저분들이에요. 한국만 있는 게 아니라 <laughs> 글로벌 유저분들 계신데, 뭐 오늘 나와주셔가지고 바쁘신데 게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현재 어떤 것에 집중하고 계신지 이런 얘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우리 유저분들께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한마디씩 해주시면은 오늘 팟캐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슬림 먼저 하시죠.
저 먼저, 네, 먼저 하겠습니다.
네.
어, 진짜 열심히 너무 <laughs> 너무 좀 뻔한, 어, <laughs> 너무 뻔한 얘기긴 하지만 뻔한 게 진짜 실제로 지금도 정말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울지 마.
진짜 어, 다들 농담으로 이제 한 명, 내가 하나가 아니라 뭐 제 이름을 들어서 뭐 일 이슬, 이 이슬, 삼 이슬 이렇게 말할 정도로 정말 한 명이 백면북 목을 하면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 그 열심히 준비한 만큼 아마 결과물이 잘 나오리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 저도 그 부분의 일부, 일부분을 이제 최선을 다해서 이제 준비를 해서 이제 유저분들에게 좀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이제 게임을 이제 출시할 수 있도록 그때까지 열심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말도 잘하고 글도 잘 쓰고, 아유, <laughs> 운동도 열심히 하고.
네.
아, 무게치러 가야 되는데. <laughs>
저는 이제 뭐 스팀 넥스트 페스티벌 거치면서 여러 의견 다 잘 수집을 했으니까요. 이제 어, 이만큼 만들었다가 아니라 이제 이 정도로 게임 완성시켰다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좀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게임을 완성시켜가지고 다음번에는 어, 이런 이런 지적이나 아니면은 의견보다는 아 재밌네 라는 소리를 바로 들을 수 있도록 게임을 발전시켜가지고 공개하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음.
열심히로는 부족할 것 같고요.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잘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처음으로 아마 각 잡고 막 이렇게 영상으로 안녕하십니까 신혜성 피디입니다 막 이런 거 말고 좀 편안한 분위기에서 얼굴 안 보이게 <laughs> 음성으로 이제 해봤는데 어, 보신 유저분들이 어떤 걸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긍정적인 의견들 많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또 개발 소식과 새로운 스토리나 컨셉 소식으로 또 이런 자리가 만들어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나와주세요.
<laughs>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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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